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아, C 코드 하나 둘 셋, 육 번, 육 번 줄 솔 둘 셋, 그대로 오 번 줄 도 둘 셋. 아리랑 아리랑 A 마이너 A 마이너 사 번 줄 아라리 아라리 하나 둘 셋 아라리 G 요 맨 처음 C 코드 솔 솔 G 코드도 솔이에요. 요 요 아리랑 C 코드 오 번 줄 도 아리랑 A 마이너 사 번 미 고개로 F F 도 하나 둘 셋 그대로 오 번 줄 그대로 코드만 바꿔서 C 코드 바꿔서 오 번 줄 도 둘 셋 F에서 도 둘 셋 C 바꿔서 그대로 도 둘 셋 넘어간다.